안녕하세요. 존 버나드입니다. 자, 오늘 할 내용은요, 국제정세 관련해서 이거 이슈잖아요. 지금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이 미국의 트럼프를 만나서 거의 광물협정이나 평화협정에 서명을 하려고 했는데 그 서명이 중간에 그냥 파토가 났죠. 그래서 그 파토가 난 내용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리고요. 그런 평화협정이나 이런 광물협정이 파토가 났는데도 왜 나스닥은 올랐을까? 미국 주식은 왜 올랐을까? 이런 얘기 해드리고, 앞으로 이제 투자는 어떻게 해야 될 건가? 이것도 한번 여러분들이랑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보는 view는 이렇다 이렇게 얘기를 해드릴 텐데 틀릴 수도 있습니다. 그거는 여러분들이 잘 판단하셔서 투자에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볼게요. 자, 이 장면을 보시면은 뭔가 여러분들 느끼는 게 있죠. 아, 파토가 났다. 젤렌스키 대통령이 이렇게 팔짱을 끼고 있고, 그다음에 조금 난감해하는 제이디 밴스 부통령이 있고, 그 가운데서 또 이제 설명을 하는 이렇게 지금 트럼프 대통령의 모습이 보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봤을 때 이 협정에 대해서는 평화협정이나 아니면 휴전협정 이런 거에 대해서는 거의 파토가 났다. 그래서 어떤 이야기가 있었을까, 그걸 한번 제가 제 나름대로 해석을 해 드리고요. 그 다음에 요즘 돌아가는 국제 정세는 어떻게 돌아가냐, 미국, 러시아, 중국, 그 외에 유럽 국가들, 그 다음에 우크라이나, 이 지금 돌아가는 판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한번 제 나름대로 조사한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들의 얘기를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회담은 처음부터 거의 삐그덕거렸죠. 왜냐하면은요, 트럼프 대통령이 이미 올 때부터 약간 창피를 줬어요. 자, 보세요. 지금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그래도 이례적으로 프랑스 마크롱 대통령이 왔을 때는 대응도 안 했는데, 그래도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이 와서 아마도 광물 협정에 사인을 할 줄 알았겠죠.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이렇게 환대하게 맞이해주고, 그다음에 서명을 하고 환대하게 이제 만찬을 나눈 뒤에 이렇게 가는 걸로 트럼프 대통령도 예상을 했을 거예요. 근데 그 전에 이렇게 들려오는 지금 약간 삐그덕거리는 소문이 있으니까요. 약간 협상 전부터 살짝 비꼬는 거겠죠. 지금 보시면 젤렌스키 대통령이 오늘 완벽하게 차려 입었네요, 이렇게 하면서 보여주거든요. 근데 이게 약간 비꼬는 거라고 합니다. 이 백악관에 올 때 왜 추리닝을 입고 왔냐, 왜 지금 양복을 입고 와야지 왜 추리닝을 입고 왔냐, 이렇게 해서 언론에 이걸 보여주는 겁니다. 이놈 옷 입고 온 거 좀 봐라, 이렇게 보여주면서 처음에 이렇게 창피를 줬고요. 그 다음에도 지금 보면은요, 이 친 트럼프 유튜브 채널 Real America's Voice 진행자인 글렌 브라이언이라고 이 사람이 기자로 들어왔나 봅니다. 그래서 젤렌스키한테 질문을 했거든요. 질문 이런 시간을 가져서. 그래서 왜 양복 입기를 거부하냐고 이렇게 물어봤어요. 왜 백악관에 오는데 백악관에 와서 높은 손님들을 높은 사람들을 만나는데 미국 대통령을 만나는데 왜 양복을 입지 않느냐 이렇게 질문을 하니까 제이디 밴스 부통령도 웃죠. 그래서 야 참 이런 거 보면서 아 재밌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옆에 지금 굳은 표정을 하고 있는 사람이 마크 루비오 국무장관인데요. 이분이 왜 지금 이렇게 굳은 표정을 하고 있냐면 젤렌스키랑 이 지금 회담 전부터 다 이거를 기획하고 이걸 짜고 거의 뭐 이제 성사시키겠다 이렇게 한 사람이 마크 루비오인데 이거 지금 돌아가는 거 보니까 성사가 안 될 것 같으니까 좀 이렇게 굳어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 봤을 때 또 이렇게 망신을 주잖아요. 왜 양복을 안 입고 왜 그런 옷을 입고 왔냐, 뭐 추리닝 같은 걸 왜 입고 왔냐, 그걸 또 망신을 이렇게 줬습니다. 그다음에 이제는 뭐 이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언론에 비춰주는 거는 무조건 저는 이 이유가 있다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이런 뭐라고 하죠? 의도가 있다. 저는 이렇게 느끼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지금 이런 설전이나 이런 뭐라고 해야죠? 설전이나 이런 것도 왜 보여주냐? 굳이 비밀 회담으로 할 수도 있는데 왜 이렇게 지금 대중 앞에서 이렇게 설전을 하는 모습을 왜 보여줬냐? 이거는 아마도 제가 봤을 때는 다른 사람도 보라 이겁니다. 그래서 트럼프가 보여주고 싶어서 이렇게 보여줬다고 생각하고요. 이거는 충분히 의도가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 그래서 그 설전 중에 이렇게 뭐 잘 가는 듯 하다가 둘이 얘기를 하다가 설전이 벌어지죠. 그래서 트럼프가 이렇게 조금 설득을 시키는 거죠. 젤렌스키한테 이 전쟁은 진 전쟁이다. 계속 이렇게 해봤자 어차피 희생만 늘고 돈만 더 들어가니까 적당하게 이제 휴전을 하고 그다음에 평화 협상을 하자. 이렇게 젤렌스키 대통령, 우크라이나 대통령이 얘기를 했지만 우크라이나 대통령은 자기가 혼자서라도 싸우겠다. 자기는 열심히 싸울 수 있는 이런 의지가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고 국민들이 이거를 납득 안 할 것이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현실적으로 봐야 됩니다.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젤렌스키 대통령은 어떻게든 뭐 이기고 싶겠죠. 자기가 이렇게 침략을 당했다고 생각하고 그래서 이기고 싶겠지만 저는 뭐 침략이라고 이걸 해야 되는지도 솔직히 그냥 반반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억울한 게 있겠지만 이게 국제관계나 아니면은 이런 여러 가지 패권들이 정의로 돌아가는 건 아니거든요. 힘을 가진 자의 논리로 돌아가기 때문에 결국에는 전쟁에서 지고 있는 거는 우크라이나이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트럼프가 설득을 하는 지금 모습입니다. 그러면서도 젤렌스키한테 또 이런 얘기를 하죠. 뭐 우리가 진짜 많이 지원을 해줬다. 이 3,500억 달러도 지원을 해줬고 이런 지원 없었으면은 너가 전쟁을 지속할 수 없었다. 이런 얘기를 했었고 그다음에 그러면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3차 대전 하려고 gambling 하지 마라. 도박하지 마라. 큰 희생이 따를 것이다. 그래서 우리 지금 미국은 3차 대전 이런 거를 할 생각이 없고 전쟁을 더는 지원할 생각도 이제 없다. 빨리 마무리를 하자. 이런 식으로 지금 얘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 전에 이 협정이 있기 전에 그 전에 러시아와 미국이 회담, 사우디에서 회담을 가졌잖아요. 거기에서 아마 이런저런 얘기를 하면서 큰 틀에서는 이렇게 하자 하면서 이제 미국이 하나씩 만나는 거였죠. 지금 유럽 대표 뭐 마크롱 프랑스 대통령도 만났고 그다음에 이제는 젤렌스키까지 만나면서 이거를 성사해서 마무리하려고 했는데 이게 참 빠그러지면서 네가 이렇게 계속 전쟁을 하고 싶으면은 3차 대전이 갈 수도 있다. 이거를 조심해라. 이렇게 얘기를 트럼프 대통령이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자신감으로 진짜 이게 뭐라고 해야죠? 여러분들 그래도 우리가 같은 대통령이라고 하지만 세계 최고의 미국을 통치하는 대통령 앞에서 아무리 자기가 우크라이나 대통령이나 한국 대통령이든 어느 나라 대통령이든 대통령 면전에 앞에서 이렇게 막 다짜고짜 말 끊고 따지기가 쉽지 않거든요. 솔직히 트럼프 앞에서. 그런데도 왜 젤렌스키가 저렇게 따졌을까? 이것도 한 번씩 여러분들 생각해 보셨나요? 전 제가 봤을 때는 아마도 뒤에 이 봐주는 세력이 있지 않을까. 이거는 예전부터도 다들 예상을 했었잖아요. 뒤에 전쟁을 더 지속하고 싶은 세력들이 분명히 있을 것이고 그 세력들이 뭐 유럽에도 프랑스나 뭐 영국이 있겠죠. 영국이나 프랑스 이런 데가 있을 것이고 그다음에 주변에 이런 여러 가지 또 미국에서도 그런 세력들이 있을 거란 말이죠. 그래서 트럼프를 그렇게 암살하려고 제거하려고 지금 했었던 것도 다 그런 세력이지 않았을까. 트럼프는 이미 자기가 대통령 되기 전부터 전쟁을 끝낼 것이다. 그렇게 계속 공언을 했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 봤을 때 아마도 이렇게 뒤를 봐주는 세력이 있지 않을까. 트럼프는 지금 러시아 푸틴이 뭐 이런 공격자거나 아니면은 뭐 이렇게 안 좋은 사람이다, 독재자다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을 잘 안 하잖아요. 표현을 껄끄러워 하잖아요. 트럼프 입장에서는. 그런 거를 봤을 때 근데 지금 우크라이나나 프랑스, 특히나 프랑스 이 얘기를 봤을 때 역시나 뒤를 봐주는 세력이 프랑스나 이런 유럽 세력이 당연히 있겠구나. 지금 보면은 공격자가 있다면 그건 러시아입니다. 마크롱 대통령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피해자가 있다면 그건 우크라이나다. 이런 식으로 지금 얘기한 거 봤을 때는 역시나 이 프랑스나 영국의 입장에서는 러시아가 침략을 해서 이거를 우리가 계속 도와줘야 되고 승리할 수 있도록 해야 된다. 하지만 이게 과연 이렇게 도와준다고 해서 승리가 가능할까? 이거는 한 번씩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셔야 된다. 저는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지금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결국은 미국도 여기에 원래는 지원을 하고 참전한 이유는 아마도 러시아의 힘을 빼놓기 위해서, 러시아 힘을 일단 빼놓고 러시아가 이제 망가진 다음에 그 다음에 중국 이런 식으로 가려고 했는데 이 첫 번째 스텝에서 꼬여버리면서 오히려 저도 몰랐어요. 러시아가 이렇게 강국이고 엄청나게 군사 강국에 이렇게 자원도 많고 러시아의 이런 강한 점을 이 러우 전쟁 이후로 전 세계 사람들이 알게 됐습니다. 저도 그렇게까지 강한지는 몰랐습니다. 그냥 소련에서 해체된 이런 그냥 큰 영토만 큰 나라인지 알았는데 이제는 그게 아니다. 이제는 진짜 한 극이 될 정도로 패권을 누릴 수 있는 이런 나라로 컸구나. 이거를 볼 수가 있었고요. 그다음에 이제 하도 답답해서 그런지 제이디 밴스 이 미국 부통령이 얘기를 했습니다. 감사할 줄 알아야 되는 거 아니냐. 이 전쟁이나 이런 것도 미국이 계속 지원을 해서 이들이 이끌어 간 거고 그만큼 버틴 거는 미국의 이런 지원과 이런 여러 가지 자원을 해줘서 버틴 거 아니냐. 그러면 그거에 대한 이런 감사함이 없냐. 이거를 제이디 밴스 부통령이 들어와서 이렇게 껴서 얘기를 한 거거든요. 근데 젤렌스키 대통령 엄청 화나서 또 거기에 대고 설전을 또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 봤을 때 야 이거 성사는 어렵겠구나. 그래서 그동안 많이 지원해줬다. 그래서 우리는 군사장비나 자금 지원이 없었으면은 이내 2주 만에 끝났을 것이다. 이렇게 지금 트럼프가 설명을 하는 거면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이 우크라이나 이 전쟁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ISR 자산이거든요. 그러니까 통신 장비나 이런 거 있잖아요. 이 뭐라고 하죠? 적군의 이런 동향이나 이런 걸 파악할 수 있는 이런 통신이나 그다음에 스타링크, 뭐 팔란티어, 뭐 이런 AI 장비들, 이런 장비들이 우크라이나에서 쓰이니까 이런 작전을 수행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근데 그게 이제는 미국의 의지로, 뭐 일론 머스크의 의지로 만약에 스타링크가 꺾인다, 스타링크가 이제는 차단이 돼버린다 하면은 이제 전쟁 지속하기가 아예 뭐 제로에 가까울걸요. 이제 눈이 먼 상태로 전쟁을 해야 되는데 과연 우크라이나가 그런 전쟁을 수행할 수가 있을까? 그래서 이 전쟁은 제가 봤을 때는 미국이 하지 않고 빠진다고 하면은요, 더욱더 이제 지속할 수 없는 전쟁이 되는 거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으면서 이런 거 봤을 때 아, 이제는 미국이 진짜 전쟁을 하기 싫어하고 실리 쪽을 챙기면서 평화로 가고 싶구나, 이걸 느낄 수가 있고요. 트럼프 대통령이 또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하면은 거래하기가 힘들다. 이거는 다 인정하고 넘어가고 러시아랑도 협상을 해야 되는데 이렇게 협상을 안 하겠다. 이런 식으로 나오면은 아주 힘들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유럽은 과연 이걸 어떻게 선택을 할까요? 만약에 지금 뭐 미국이 빠진다. 그래도 미국이 빠진다 한들 뭐 유럽, 뭐 프랑스나 영국이 과연 이 전쟁에서 빠질 것인가 아니면 지원할 것인가, 이거를 한 번씩 지켜봐야 됩니다. 왜냐?
러시아의 이런 안보 위협이 직접적으로 이렇게 받는 동네는 유럽이기 때문에 이거는 젤린스키 대통령도 트럼프 대통령한테 얘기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바다를 끼고 있어서 위협이 없겠지만 우리는 진짜 육지를 끼고 있어서 진짜 위협이다. 유럽엔 유럽이 위협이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 봤을 때 결국에 진짜 위협은 유럽인데 유럽이 과연 우크라이나를 대신해서 이제 우크라이나가 못 싸운다고 하면은요, 러시아와 프랑스, 러시아가 아니라 프랑스와 영국이 대신해서 이걸 들어가서 싸워줄 것인가, 싸울 것인가, 이거를 참 궁금합니다. 그런데 만약에 싸운다고 하면은요, 제가 봤을 때는 탈탈탈 또 러시아한테 털리지 않을까, 저는 그게 걱정이 됩니다. 그래서 한번 또 매운맛 보고 싶으면은 진짜 싸워서 한번 매운맛을 봤으면 좋겠는데요. 모르겠습니다. 유럽이 저는 아직도 정신을 못 차렸다. 아직도 뭐 러시아를 꺾여서 러시아 나라를 노예화 시켜서 그걸 편하게 놀고 먹고 할 수 있다. 러시아 자원으로 편하게 놀고 먹고 할 생각을 했는데 이제는 러시아가 강해지면서 그거에 밀리고 있고, 그다음에 프랑스 입장에서는 니제르, 차드, 수단이 거기 아래에 있었잖아요. 그 뭐지? 프랑스 지배 하에 거의 경제권이나 이런 거의 지배 하에 아프리카가 있었는데 그 아프리카 그쪽 세력도 러시아에게 많이 밀리고 있죠. 그래서 이런 거 봤을 때 프랑스의 입지나 유럽의 입지가 점점 더 줄어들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미국도 원래 트럼프 전에 바이든이나 이런 미국 이런 여러 가지 집단들은 결국에는 러시아를 약화시키고 싶었어요. 그래서 우크라이나를 이용을 해서 러시아를 자극을 시키고 러시아와 전쟁을 해서 러시아의 이런 뭐라 자원들을 소모시키고 그다음에 군사 장비나 아니면은 병력들을 소모시키면서 러시아를 약화시키고 싶었고요. 그다음에 스위프트 제재를 하면서 그다음에 자원 수입까지 금지를 했는데 이게 진짜 어떻게 보면은 신의 악수였다. 그래서 러시아에게는 오히려 더 좋은 기회였고 미국이나 아니면 서방 국가들에게는 신의 악수였습니다. 그래서 러시아는 이 스위프트 제재를 필두로 해서 이제 탈달러가 가속되고 있죠. 그러니까 제가 금이 오른다, 금의 가치가 계속 오른다 이런 얘기가 뭐냐면 그 트리거를 더 빠르게 당긴 게 이 스위프트 제재예요. 스위프트 제재가 되면서 러시아가 이제는 달러 자산이 압수가 되고 몰수가 되잖아요. 그래서 이 세계 제3국가들도 달러에 대한 의심이 생기는 겁니다. 이거 부채도 많아지고 원래부터 의심이 많았는데 미국 말을 듣지 않으면은 러시아처럼 스위프트 제재를 받아서 이 돈이 묶이는구나. 그러면은 굳이 이걸 갖고 있어야 되냐? 이런 의심이 커지고요. 그래서 위안화 결제를 늘리거나 아니면 뭐 자국 통화로 결제를 하거나 아니면은 뭐 자국의 자원이나 그다음에 금. 그래서 금이 뜨고 있죠. 국제화폐로 다시 또 금이 뜨고 있고요.
중앙은행에서든 금을 계속 이제는 요즘 매입을 하는 지금 상황이죠. 그래서 이런 상황들이 다 여기에서 나오지 않을까. 스위프트 제재가 진짜 컸습니다. 그래서 제가 금을 그때부터 이제 조금씩 강조를 했거든요. 금이 갈 수밖에 없다. 이거는 이것 때문에 더 가속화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는 계속 갈 수밖에 없는 방향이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자원 수입을 금지하면서 러시아가 이제는 자원을 유럽으로 수출을 못하고 아시아로 다 돌렸죠. 중국, 인도, 그다음에 아시아 쪽, 그다음에 일본 이쪽으로 돌리면서 제가 봤을 때는 앞으로 이제 강국들은 아시아 쪽에서 유라시아 쪽 이쪽에서 특히나 유라시아가 아니라 아시아 쪽에서 많이 나오지 않을까. 제가 봤을 때는 중국이 이제는 진짜 G2를 넘어서서 미국을 뛰어넘은 국가가 될 수도 있겠구나. 특히나 뭐 경제적으로나 아니면 제조업 이쪽 부문에서 이미 뛰어넘었지만 이제 뭐 기술이나 경제에서도 미국을 뛰어넘을 수도 있겠구나. 이런 위험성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미국 입장에서도 이런 지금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아주 안 좋은 악수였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하지 않았어야 되는데, 그래서 트럼프가 계속 말하는 게 러시아의 스위프트 제재를 빨리빨리 해제를 시켜서 달러가 거기에 돌아가서 볼 수 있게 만들어야 된다. 이거는 결코 좋은 이런 방법이 아니다. 이렇게 얘기한 게 다 이런 이유이지 않을까. 이거 이해하시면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 스위프트 제재 이런 것 때문에 결국에는 미국에 다시 또 위협이 되는 거죠. 그래서 세계는 이제는 미국을 반대로 한 이 나라들은 탈달러화로 가고 있고요. <clears throat> 이제는 브릭스가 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봤을 때 점점 더 이제 그런 탈달러화가 가속이 되고 있구나. 미국 입장에서는 이게 좋은 분위기가 아니거든요. 왜냐, 미국도 부채를 수출을 해서 성공을 해야 되는 재정 적자를 이렇게 겪으면서 기축통화를 유지를 해야 되는데, 그리고 돈 장사를 해야 되는데 그거를 이제는 점점 하기가 힘들어지니까 이것도 참 미국의 딜레마가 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 다음에 지금 뭐 미국이 러시아랑 다시 붙어먹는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면서 중국과 사이가 안 좋아질 것이다 이렇게 얘기가 나왔었지만, 엊그제죠. 엊그제 지금 푸틴과 통화한 시진핑 주석이 러시아 이 국방장관이죠. 쇼이구를 만나서 여러 가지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양국은 뭐 산과 물로 연결된 우호적인 이웃이자 오랜 세월에 단련된 진정한 친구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뭐 우리가 사이가 안 좋아질 것이다 뭐 이렇게 바람을 하고 있지만, 이렇게 지금 계속 기도를 하고 있지만 오히려 사이가 좋은 모습을 보여준 중국과 러시아다 이렇게 볼 수가 있으면서, 중국과 러시아는 이번 이런 전쟁을 계기로 오히려 더 이렇게 탄탄하게 경제나 아니면 안보나 여러 가지 외교 이쪽에서도 더 탄탄하게 친구가 돼버렸다. 그래서 이것도 참 미국 입장에서 좋지 않은 지금 상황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으면, 이런 식으로 지금 국제 정세가 흘러가면서 마크 루비오 장관도 이거 얘기했잖아요. 이제 미국은 1급 패권 시대가 지났다. 이제는 다극화가 시작됐고요. 3극 다극화 시대 저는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미국, 중국, 러시아로 아마도 3극 다극화 시대가 열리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으면, 이렇게 간다고 하면은요, 앞으로 뭐 투자에 있어서 진짜 금이 정말 중요해지겠구나, 이거를 느낄 수가 있었으면 금 투자가 앞으로도 점점 중요해질 것 같고요. 그다음에 저는 중국에 대해서도 또 이렇게 좋게 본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중국도 충분히 이제 G3라고 해야 되나, 이제는 삼극 시대가 열리면은 중국도 이제 이 경제 부분에서도 많이 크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조심스럽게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속도 조절을 하면서 네, 푸틴이랑 트럼프랑 또 이렇게 좋게 좋게 희토류 협상을 하면서 하는 거 봤을 때, 희토류 사업권을 또 주겠다 이렇게 하는 거 봤을 때, 원래 이 패권이 저물면서 다른 패권이 올라올 때 큰 전쟁이 나거든요. 아까 트럼프가 말한 3차 대전 뭐 이런 얘기가 나오는 것처럼 그런 큰 전쟁이 원래 열리는데, 그게 열리지 않고 스무스하게 평화적으로 넘어갈 수도 있겠구나. 이 삼국이 지금 힘을 합쳐서 이렇게 간다고 하면은요, 아마 평화적으로 갈 수도 있지 않을까. 왜냐, 푸틴과 트럼프가 지금 희토류 광물 협상을 지금 했잖아요. 같이 이렇게 자원 개발을 하고 이렇게 채굴을 하자 했는데, 그 채굴과 개발 기술은 중국이 거의 뭐 독점적으로 하고 있죠. 그 기술력도 엄청나기 때문에 아마 중국도 여기에 들어가서 개발을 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으면서, 삼국이 이제는 평화롭게 좀 권력을 나눠 가지면서 가는 시대가 열리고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트럼프 입장에서도 캐나다나 멕시코, 그린란드 이런 파나마 이런 데를 왜 단돌이 하는 이유가 뭐냐, 이런 다극화 시대가 열렸기 때문입니다. 미국이 혼자 전 세계를 좌지우지하는 시대가 이제 점점 저물고 이제 각 지역별로 패권이 생기는 지금 시대가 왔기 때문에 미국도 그 지역 패권 강자로 올라서기 위해서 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뭐 조심스럽게 한번 예측을 해봐요. 그런데 뭐 지금 보면은 협상이 결렬됐는데 나스닥은 왜 올랐을까, 이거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 많잖아요. 그거는 미국의 종전에 대한 의지가 진짜 트럼프 입에서 나온 거 봤을 때, 아, 이제는 점점 평화 협상을 하면서 종전이 하겠구나, 이런 기대감이 불러일으키면서 증시에서는 호재로 작용한 것 같고요. 그다음에 트럼프 대통령의 자국 우선주의, 이것도 나왔었죠. 자국 우선주의를 다시 볼 수 있어서 역시나 트럼프는 자국을 우선하면서 유럽이나 이런 우크라이나는 알아서 해라. 니들이 이제는 알아서 해라. 나토도 니들이 알아서 하고, 이제 미국은 거기에서도 미군을 빼고 싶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이유가 다 자국 우선주의고요. 트럼프는 국방비를 많이 줄이고 그다음에 정부 자원 효율성을 많이 높여서 아마도 재정 지출을 많이 줄이면서 건강한 미국으로 아마 끌고 갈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저는 미국 주식에 미래도 저는 밝다고 보고 있거든요. 근데 앞으로 이제 중국도 많이 떠오를 것이고 미국도 오를 것이고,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중국과 미국, 그다음에 금도 많이 오를 거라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자산들이 아마도 올라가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 한국은요? 한국은 여러분들 절대 보지 마셔라. 한국은 미래가 너무 암울하다. 제가 가끔 올려드리자 영상, 한국의 미래가 암울하다, 경기 침체가 왔다 이런 영상 올려드리는 거 여러분들 한 번씩 봐주시면은 감사하겠고요. 한국은 뭐 환율도 지금 뭐 1460원 또 넘어갔죠. 제가 말씀드렸죠. 금리 인하할 때부터 알아봤습니다. 자, 여기까지 좋은 버나드일 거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